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팥빙수 집에서 만들어 먹는 법 간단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바로 시작할게요. 자, 편의점에서 요 팥빙수 이렇게 생긴 거 하나 사시면 되고요. 이제 요거를 이렇게 뜯으면 빙수 떡이랑 팥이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그냥 뒤집어 버리시면 돼요. 자, 여기에다가 이런 빙수 떡이랑 빙수 젤리 같은 거 사셔서 넣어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뭔가 밖에서 먹을 때는 이제 팥빙수가 1인분이 아니고 또 2인분 또 한 크게 나오기 때문에 집에서 먹을 때는 좀 이렇게 1인분으로 해가지고 재료만 좀 듬뿍 넣어서 먹으면 아주 간편하게 맛있거든요. 자, 그리고 이제 집에 있는 견과류 아무거나, 보통 이제 아몬드가 제가 보기에는 제일 맛있고요. 아몬드나 땅콩 이런 거 있으시면 호두나 뭐 이런 거 아무거나 준비해서 다 뿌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저는 오늘 아몬드, 땅콩, 그다음에 호두 이런 거 위주로 좀 준비해 봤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견과류도 듬뿍 뿌려주시고요. 여기에 콩가루, 이제 미숫가루 같은 맛을 내려면 콩가루 한 숟갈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우유도 살짝 부어주실게요. 우유는 주변에만 살짝 이 정도 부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마무리로 시리얼 이렇게 넣어주시면 아주 간편하게 예쁘게 팥빙수가 완성됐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그냥 쭉 흩어가지고 주변에 있는 우유랑 같이 이렇게 먹는 겁니다. 제가 이제 팥 같은 거는 사면 이제 보관이 조금 힘들기 때문에 집에서 빙수 만들어 먹으면 팥 때문에 팥은 이렇게 크게 포장이 되어 있어서 팥 때문에 빙수를 또 이제 직접 해 먹는 것보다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하나 사는 게 낫더라고요. 자, 과자랑 견과류가 있어서 아주 고소하고 아까 콩가루를 넣었기 때문에 인절미 같은 그런 고소한 맛이 납니다. 떡하고 젤리도 저 원하는 만큼 넣었기 때문에 내 맘대로 그런 빙수예요. 날이 <clears throat> 너무 더워서 집에서 이렇게 빙수 하나씩 간단하게 해먹고 있으면 아주 속이 시원하죠. 여러분도 편의점에 있는 간단한 빙수 하나 사셔서 집에 있는 재료, 견과류 같은 거 넣으셔가지고 한층 업그레이드된 맛으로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